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원호 티비의 신원호입니다. 음. 요사이 우리 사회가 좌파 우파로 마치 해방 후에 우리나라를 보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 이 공산주의와 기독교는 하나 될 수가 없고, 어, 또 공산주의가 우리 기독교를 얼마나 핍박을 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기독교와 공산주의가 무엇이 다른가, 어, 그에 대해서 신관, 또 출발, 인간관, 사회변화, 경제 문제, 반대자 문제, 결과, 이렇게 한 일곱 가지를 가지고 잠깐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신관에 있어서 기독교는 유신론이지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지금도 살아계시고 우주 만물을 지배하고 계신다고 믿고 있고, 공산주의는 무신론, 신은 사람이 만든 것이지 없는 것이다. 오직 유물론, 오직 유자, 만물 물자, 오직 이 땅에 존재하는 것은 영적인 세계의 하나님 그거에 있는 게 아니고 보이는 물질만, materialism, 물질만이 있다. 이 사상이 아주 무서운 사상입니다. 두 번째 출발에 있어서 기독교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사랑하고 예수님이 우리 사람을 사랑해서 자신의 몸과 피를 흘리시고, 우리는 그 사랑을 가지고 또 세상을 사랑하고. 공산주의는 증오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이 계급투쟁. 이 증오가 누구에 대한 증오입니까? 나보다도 더 가진 자, 나보다도 더 배운 자, 그거에 대한 증오입니다. 자신도 같이 그렇게 열심히 노력해서 배우고 부를 축적하면 되는데 저 많이 가진 사람은 내 것을 뺏어간 것이다. 아, 그렇게 생각해서 증오를 일으켜 계급투쟁을 해서 이제 가진 자 것을 뺏는 것입니다. 북한의 김일성은 종교는 계급투쟁을 약화시킨다, 그런 말을 했어요. 기독교가 사랑을 이야기하니까 증오를 해야 되는데 사랑을 이야기하니까 약화시키는 것이 맞는 말이죠. 영국의 철학자 칼 포퍼는 그의 저서 열린 사회와 그 적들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마르크스주의는 출발부터 잘못되었다. 왜냐하면 마르크스주의 공산주의 이념은 인류의 주요 문제를 푸는데 서로 협력할 동반자를 찾는 대신에 적을 발견함으로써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기 때문이다. 아주 바른 말입니다.
세 번째, 인간관입니다. 기독교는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시되 당신의 형상대로 창조해서 한 사람의 가치는 온 우주보다 귀하다 그랬습니다. 한 사람의 생명은 온 우주보다 귀하다. 그러나 공산주의는 사람의 영혼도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창조도 다 부정하고서 사람은 물질로 평가하고 또 노동력으로, 노동의 도구로 이렇게 전락시키고 있습니다. 중국의 공산당 이론가 유소기는 이런 말을 했어요. 사람은 그가 먹는 빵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 <laughs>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사람은 그가 먹는 빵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 빵 쪼가리에 불과하다. 공산주의 나라에서는 장애자는 생산 능력이 없기 때문에 차별을 받습니다. 여러분, 북한의 평양은 지금도 장애자가 못 들어갑니다. 똑같은 사회, 평등사회 천만입니다. 네 번째, 사회 변화를 하는데 기독교는 전도와 사랑으로 사회를 변화시키려고 하지요. 그러나 공산주의는 혁명으로, 힘으로 이제 사회를 이제 혁명을 일으켜서 변화시킵니다. 그래서 목적은 과정을 정당화한다. 그래서 목적만 달성된다면 뭐 거짓이나 폭력이나 살인이나 모든 것이 다 정당화된다. 아, 이게 무서운 말입니다. 공산주의 선언에 보면 공산주의자는 자신의 목적이 오직 기존의 모든 사회적 조건을 힘으로 타도함으로써만 달성할 수 있다. 음. 예. 그 사회를 설득을 하고 변화를, 감동을 줘서 변화를 시키는 게 아니고 힘으로써, 폭력으로서 타도함으로써만이 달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산주의가 가는 곳에는 항상 혁명, 그래서 많은 사람이 죽지요. 다섯 번째, 경제 문제입니다. 기독교는 사유재산을 인정하고 시장경제, 자율경쟁을 인정을 합니다. 성경에 보면 한 달란트, 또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받은 비유가 나오는데 거기 보면은 각자가 열심히 장사해서 이익 얻은 대로 이제 칭찬을 받고 상급을 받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노력하지 하지, 하지 아니한 한 달란트 맡은 사람은 그 한 달란트도 뺏어서 이제 다섯 달란트에게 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공산주의는 기획경제입니다. 사유재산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공동노동, 공동분배를 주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창의성이 저하되고 게으르해서 결국 공산주의 나라가 다 빈곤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일은 하지 않고 가져, 어, 자기 가져가는 것만을 생각을 하지요. 음. 중국이 지금 그러면 어떻게 저렇게 잘 부화가 되느냐. 중국은 본래 공산주의가 아니고 등소평이 수정공산주의로 그 사유재산을 인정하고, 그러니까 각자가 경쟁하고 지금, 지금 중국은 정치는 공산주의, 시장은 자유, 어, 경쟁주의를 지금 자본주의를 받아들여 가지고 있지요. 예. 반대자들에 대한 것은 기독교는 원수를 사랑하라 그랬죠. 그래서 반대자도 베드로가 예수님께 누가 내게 잘못하고 용서를 빌면 일곱 번 용서해 주리까. 예수님께서 일곱 번씩 일흔 번도 용서를 해주라. 사백구십 번도 용서를 해주라. 기독교는 용서의 종교입니다. 공산주의자는요, 반대자는 숙청입니다. 여지없이 숙청당하죠. 그래서 소련의 이제 에, 스탈린 시대에, 레닌 스탈린 시대에 사천오백만이 숙청당했다고 그래요. 같은 공산주의자들도 숙청을 당합니다. 중국이 한 육천오백만 정도. 북한인 육이오 전쟁을 일으키고 그 다음 숙청시키고 한 것이 한 다 해서 한 이백만 정도. 월남도 한 이백오십만 정도. <clears throat> 캄보디아는 불과 사, 오 년 동안에 인구의 삼분의 일이 되는 백칠십만에서 이백오십만을 숙청시키고. 지금도 김정은은 마음에만 들지 않으면 숙청을 시키지 않아요. 김정은이 들어와서 백사십 명 이상이 숙청을 당했다고 합니다. 프랑스의 르피가르지는 천구백칠십팔 년 십일월 호에서, 오래됐습니다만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천구백십칠 년 공산, 소련 공산혁명 이후 육십 년 동안 일억 오천만의 무고한 인명이 공산주의라는 미명하에 학살당했다. 지금은 훨씬 더 많지요. 예. 일곱 번째 결과입니다. 기독교는 인권을 신장하라고 민주주의 발전, 시장경제, 세계 평화에 기-, 기여한 반면에 공산주의는 빈곤과 인권 말살을 가져왔고 세계 평화의 위협을 지금도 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소련 문학가 솔제니친은 공산주의는 치료할 수 없는 미치광이 병이다.
영국의 철학자 칼 포퍼는 마르크스가 기술한 것과 같은 자본주의는 결코 존재한 적이 없었다. 공산주의는 날조된 것이며 악마가 꾼 꿈이었다. 우리나라 초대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은 공산주의는 호열자 콜레라다. 사람은 콜레라와 함께 살 수가 없다. 여러분, 공산당 선언을 읽어보세요. 공산당 선언을 읽어보면 처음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하나의 유령이 지금 유럽을 배회하고 있다. 공산주의라는 유령이. 아, 끔찍하지 않아요? 칼 막스, 어, 엥겔스가 스스로 공산주의를 유령이라 그랬어요. 유령이 들어가면은 사람을 미치게 하죠. 나라를 미치게 하죠. 그래서 학살이 일어나고 거짓 폭동이 일어나고 어? 나라가 망하지 않습니까? 음. 여러분, 공산주의는 기독교 정신과 정반대입니다. 따라서 기독교는 공산주의의 최대의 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